좋은 길로 무탈하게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이제는 풍요롭고 풍족하다는 느낌을 더 많이 느낄 수 있어 감사합니다. 계절의 자연 풍경들을 보고 즐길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오랜만에 여유롭게 한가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지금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이 곁에 있어 감사합니다. 매일의 하루하루가 잘 흘러가고 있음에 감사합니다. 언제나 편안하고 안락함을 제공해주는 카페에 고맙고 감사합니다. 위로와 응원을 받을 수 있었던 오늘에 감사합니다. 예쁜 조명들과 밤 야경을 보며 기분 좋은 저녁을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입니다.